친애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그 집은 오늘 복음의 주인공인 자개오의 집이었습니다. 그 집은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그것을 이해하면 우리 집이나 내 집도 이런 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조건은 좋지 않았습니다. 자개오의 집은 죄인의 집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자개오의 죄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개오는 세관장으로 로마인들의 즉 이스라엘을 점유하는 사람들의 협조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개오가 세관장으로 거둔 세금은 그들에게 주게 되어 있었습니다. 작은 죄도 아니고 큰 죄였습니다. 자개오의 두 번째 죄는 백성을 착취한 죄였습니다. 이것도 큰 죄였습니다. 자개오는 그런 큰 죄를 안고 있었습니다만 그에게 좋은 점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빨리 길에 나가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정말 아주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예수님은 나무에 올라간 자개오를 보고 지나가지 않고 멈추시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개오야, 얼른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 하겠습니다. 자개오는 기꺼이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자기 집에 가서 그분과 만났습니다.
이렇게 참 좋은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로서 자개오가 자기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주님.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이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 것을 활용하였다면 네 곱절로 갚겠습니다. 달라진 자개오를 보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우리에게도 자개오처럼 예수님을 집에 모시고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전체는 그런 기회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사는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집은 돌로 만든 건물보다도 믿음으로 꾸민 믿음입니다. 아멘.